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시간 여행 닥터오블리 오영주입니다. 요즘 환자분들 상담하다 보면 필러랑 자가진피재생술 뭐가 다른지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겉보기에 비슷해 보여도 두 시술은 원리부터 효과, 유지기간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두 시술의 차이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필러와 자가진피재생술 가장 큰 차이점은 뭔가요?
필러와 자가진피 재생술의 가장 큰 차이는 어떤 물질을 주사하느냐에 있습니다. 필러는 입자가 큰 물질을 꺼진 부위에 직접 주입해 즉각적으로 볼륨을 채우는 시술이에요. 특히 피부가 얇은 부위에선 입자가 도드라져 보이거나 울퉁불퉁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자가진피 재생술은 아주 미세한 입자를 진피층에 씨오투 가스와 교차로 주사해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내 피부가 스스로 차오르도록 도와주는 방식이라 이물감 없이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죠. 특히 필러로는 만족도가 낮은 함몰 흉터나 깊은 주름에도 높은 만족도를 보이는 시술입니다. 즉, 필러는 외부에서 넣는 인공물이고 자가진피 재생술은 내 피부가 새살을 만들어 채우는 자연재생 시술이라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쥬브젠 효과는 얼마나 가나요? 필러와 유지기간 차이가 크다던데.
필러는 빠른 효과가 장점이지만 대부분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체내에서 흡수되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자가진피 재생술은 일 회 시술만으로도 평균 십 년 이상 효과가 유지될 수 있고 콜라겐이 서서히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시술 부위가 점점 더 좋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 한 번만 하고 오래 가고 싶다면 즉각 효과보다 지속력이 중요한 분들에겐 자가진피 재생술이 더 잘 맞을 수 있습니다.
부작용 걱정되는데 더 안전한 시술은 뭘까요?
필러는 혈관에 잘못 주입되면 혈류 차단, 괴사 등 심각한 부작용 가능성이 있어요. 또 입자가 커서 시술 직후 뭉침이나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고요. 그래서 필러는 반드시 해부학적 구조를 잘 이해한 숙련된 의료진에게 시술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자가진피 재생술은 피부 표피와 진피층에 미세하게 주입되기 때문에 혈관하고는 거리가 멀고 콜라겐을 유도하는 방식이라 이물감이나 부작용 우려가 훨씬 낮습니다.
저는 어떤 시술이 맞을까요? 상황별 추천이 궁금해요.
필러는 중요한 촬영, 행사 등 일정이 임박했을 때 즉각적으로 볼륨이 필요한 경우에 적합합니다. 반면 자가진피 재생술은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결과를 원할 때 좋습니다. 특히 흉터나 깊은 주름 등 회복력이 필요한 부위에 더 효과적이죠. 바로 단기냐 장기냐, 외부 주입이냐 내 피부 재생의 차이냐가 중요합니다. 나의 목적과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필러와 자가진피 재생술의 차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작용 방식과 결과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효과와 피부 상태에 맞게 정확하게 알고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 시술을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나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오늘도 예뻐지세요. 닥터오블리 오영주였습니다.